이제 그 본인이 어느 정도 욕심 부리느냐에 달려있다고 보는데요. 아는 만큼 느끼고 볼 수 있는 거니까. 예를 들면은 수학이 자연을 기술하는 가장 적절한 언어이죠. 지금까지 우리 인류가 발견한. 물리도 당연히 마찬가지고. 그럼 자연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 자연 본연의 언어, 그 원어로 보는 게 제일 정확한 거죠. 오징어 게임이 전 세계적으로 히트를 치니까 외국 사람들이 한국어로 보려고 해요. 더빙이 이상하다고. 그런데 한국 사람들의 저 찰진 욕설을 내가 그대로 이해하고 싶다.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? 한국어를 알아야 되는 겁니다. 마찬가지입니다. 내가 자연을 그 언어 그대로 내가 이해하고 싶어. 그러면 수학을 공부해야 되는 거죠. 몰라도 알 수는 있는데 맛이 떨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서스킨트가 이런 책도 쓴 거죠, 사실. 네.